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골드로 먹을게요. 주사위나 한번 굴려볼까? 6, 아, 613? 잠깐만, 스미치 이성? 매복자가 없습니다. 일단은. 그래도 이겼네요. 스미치가 이성이기 <laughs> 때문에 스미치 이성빨로 이겼습니다. 그리고 아이템이 지금 당장에 만들기가 좀 애매하죠? 이거는 조금 보류하겠습니다. 뭐 라위 같은 거 그냥 만들려면 만들 수도 있긴 한데 어차피 연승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정도면은 그래도 이게 주사위가 내가 걸린 거 자체는 별론데 3코 2성 랜덤으로 나오는 것 중에서는 스미치가 1등상이죠. 제일 좋은 게 나왔네요. 3코 중에서 얘가 제일 좋은데 그래도 1등상 당첨됐습니다. 이 정도면은. 이겨가지고 10원 아니 20원 이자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겨가지고. 아니면은 그냥 이거 이렇게 받을까? 그냥 레오나 팔아버리면 되잖아. 집행자. 무대를 첫템으로 만들어버렸네. 여기 이거 혹시 겹치진 않겠지? 여기 근데 기동타격대 쪽으로 빌드업하는 것 같습니다. 아마도. 그러니까 약간 그 매복자 섞어서 이쪽으로 빌드업할 수도 있긴 한데 기동타격대 쪽으로 트페랑 같이 그쪽으로 보는 것 같죠, 빌드업. 스미치가 3코 2성이라서 그냥 스탯 자체가 좋아가지고 노템이고 노시너지인데도 굉장히 잘 선전해주고 있네요. 그래도 reroll 한 번만 할까? 아니 스미치를 하나를 더 주고 있네? reroll 한 번만 더 할까? 진짜 미치겠네요. 아, 인제 나왔네요. 이거 안 집어넣을게요. 아, 근데 이거 이자 받으려면 집어넣어야 되긴 하겠다. 스미치 아니죠. 이렐리아를 팔아버리고 스미치 두 마리 넣을까 그냥? 그렇지. 파우더. 그렇지. 두 칸. 두 칸. 두, 이. 아! 같은 숫자가 세 개가 나와야 좋은 건데 안 떴네요. 한 번도 떠본 적 없어요. 같은 숫자가 세 개가 나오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근데 아직 한 번도 걸려본 적은 없어요. 오! 판도라 좋다. <laughs> 나이스. 아, 이거 굉장히 좋은 게 걸렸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BF 소드는 하나 킵해놓고 뭐 갑옷도 하나 정도는 그냥 킵해놔도 될 듯? 뭐 예를 들어서 에코한테 준다든지. 아, 근데 에코가 뭐 언제 나올 줄 알고 일단은 스미치 아이템부터 끝내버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아이템 싹 다 굴려가지고 그 연운이랑 망토 이렇게 하나씩 먹으면 됩니다. 전판은 어떻게 이기긴 했는데 스미치가 지금 피흡이 없어가지고 졌어요. 매복자 상징을 먹었네, 가지뽑기로. 오케이, 오케이. 저도 돼요. 저도 괜찮습니다. 아직 조합이 안 갖춰졌기 때문에 질 수밖에 없어요. 어차피 7레벨 가가지고 지금 뭐 남이랑 스웨인 쓰는 애들이 많아가지고 스미치 삼성 볼 때 좀 수월할 것 같아요. 이번 판에 3코 쓰는 애들이 좀 많네요.
뭐 이거 화공을 받아도 되긴 하는데 뭐 인제 와서 화공을 받을 수나 있을까? 한번 받아볼까? 나 이거 이길 것 같은데. 내가 질만한 조합이 아닌데 이제는. 일단은 다음 톤에 레벨업하게 냅두고 이거는 연운 찾아볼게요. 정손. 여기가 말이 안 되긴 해. 근데 여기가 지금 점화단으로 스미치 보잖아요. 여기는 일단 제 심기를 거슬렀기 때문에 저도 스카 삼성 보겠습니다. 여기가 절 건드렸어요. 이거 봐, 화공 안 된다니까 이거. <laughs> 아 이거 나 너무 세. 약간 애매하게 세. 연승할 만큼 세진 않으면서도 연패를 할 수는 없을 정도의 덱파워라서 피바라기 안 줬으면은 졌을지도. 근데 그냥 화공은 안 받을 것 같아요. 몇 마리가 어떻게 됐는지 좀 확인 좀 해보자. 스미치 얼마나 겹쳤나. 여기도 스미치 쓰네? 이해를 못하겠네. 카멜이 없고 스미치를 쓰고 있네. <laughs> 일단 한 마리, 두 마리. 자, 일단 스미치는 두 마리가 빠진 거 확인했습니다. 오케이. 저 근데 5마리 찾았습니다. 스미치. 화공을 올려버릴까 그냥? 이거 100stack만 받아도 화공을 이게 100stack을 받게 되면은 거기 보상 중에서 니코를 하나 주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걸로 스미치를 이제 한 마리 땡겨올 수도 있는 거라서 그쪽으로 한번 봐볼까? 장갑 하나 넣어놓자. 이기면서 가도 100stack은 깔 수 있을 것 같은데 5화공 아니 4화공 받으면은 실코 들어가서. 그리고 뭐 레니 나오면은 그냥 집행자 빼고 스텝 자리에 레니 집어넣어도 될 것 같은데 그러면 5화공 잠깐 받아가지고 매복자 빼버릴까 이거? 5화공 받을까? 이거 저 20씩 쌓이니까. 근데 15씩 쌓이는 것도 뭐 나쁘지 않아요. 20씩 쌓이면은 지금 70이니까 일단 요렇게 가자 그냥. 연운이 안 뜨네. 6칸 63 634 13개 나왔네. 오코가 여러 마리 나왔는데 잠깐만요. 로리스 말고 럼블 써야겠는데 이거? 오, 징크스 잠깐만. <laughs> 징크스가 나왔는데요? <laughs> 아니 뭐야, 야 이거 징크스 템을 가야겠다. 그러면은 연운만 쇼진만 찾아가지고 징크스 템을 가야겠다 이거. 아니 대박 터졌는데 이 정도면은? 그쵸? 이 정도면 좋은데? 이거 원래는 아, 스미치 이거 이길 수 있냐? 원래는 감시자 받으면서 그 로리스로 집행자 받으면서 그런 식으로 쓸라 그랬거든요? 그러면은 로리스를 보지 말고 그냥 럼블로 쓰면 되겠다. 이거 잡을 수 있냐? 승천해보죠? 진 거 같은데? 아 이거 졌네요.
와, 이거 뭐야 이거 문도. <laughs> 활력 증진의 펜던트 정신 나갔네. 이거 뭐냐 이거는. <laughs> 어이가 없네. 멜? 멜까지 써? 쇼진부터 하나 만들어주고 멜을 차라리 집어넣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멜 그냥 하나 볼게요. 저 이거 무조건 이길 수 있어가지고 6호 유닛 하나 집어넣는 거 괜찮아. 블루를 일단은 카밀을 줄까? 앨리스가 좀 약간 의미가 없이 들어가 있기는 하는데 괜찮아요. 저 이거 그러면은 15씩 쌓이니까 80에 전투 3번 하면은 100stack 까긴 하겠네. 근데 그 전에 삼성이 붙어버리는 거 아니야 이거 스미치? 그 전에 삼성 떴으면 좋겠는데. 오케이. 카밀도 있어야 되고 르블랑은 안 쓸 듯? 르블랑은 안 쓸 것 같고 로리스 안 쓸 것 같고 갱플 안 쓰고. 좋다 좋다. 저도 좋아. 체력도 뭐 피관리가 안 된 것도 아니고 저도 좋아요. 저는. 카밀 이성 감사합니다. 징크스 마지막 아이템 같은 경우는 뭐 방파자 아마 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냥 차라리 한 턴에 그냥 빨리 받아버리는 게 나을 것 같아. 스미치 하나만. 됐어. 됐어요. 이제 다음 턴에 니코만 나오면 끝이야. 바로 스미치 삼성입니다. 니코만 나오면 돼요. 됐어 됐어. 할 거 다 했어. 오케이 오케이. 자, 100stack 까였죠? 이것만 받을게요 그냥. 아, 스미치 삼성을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아, 그럼 니코 괜히 먹었네? 화공 괜히 먹었다. 그냥 스미치 삼성 뽑을게요 이걸로. 만약에 여기서 스미치가 안 뜰 수도 있으니까. 방파자도 해결됐는데? 그러니까 일단은 페트리사이트 하고. 아, 스미치 삼성이었네. 제일 좋은 것 떴네. 스미치에다가 니코까지. 스미치 두 마리 오버됐네요? <laughs> 근데 뭐 유닛을 올릴 게 없네? 아, 매복자 받아야지 일단. 니코 뭐 하나 냅두죠 뭐 그냥. 방파자랑 이제 에코템 보면 되겠다. 징크스 풀템 끝났거든요. 에코 아이템은 뭐 정손 하나 더 만들어 놓고 일단은 멜 집어들 거고. 자, 스미치 삼성 붙어서 진짜 셉니다. 징크스도 이따가 풀템 될 예정이고요. 할 거 다 했다? <laughs> 이제 그 에코만 찾으면 되겠다. 야, 근데 화공, 백화공 이거 제일 좋은 거 떴네. 화공 중에서 제가 제 상황에서 제일 좋은 게 떴어요. 근데 제가 그냥 초밥에서 스미치를 먹음으로써 필요가 없어진 게 됐지만 제 상황에서 가장 원했던 게 뜨긴 했었네요. 전염성 괜찮은데? 나 이거 그냥 유닛들 다 쓸 것 같은데? 야, 이거 좋다. 이거 가자. 전염성 갈게요. 얘 들어가고 앨리스도 이거 그냥 다 유닛들 쓸 것만 다 올려놓읍시다 그냥. 그러면은 일단은 여자리가 끝까지 안 쓸래라서 얘만 좀 에코로 바꿔주면 될 것 같은데.
일라오이? 감시자 일라오이 쓸까? 원래 매복자 굳이 감시자 안 받는데. 원래 럼블 자체를 안 쓰죠 원래는 사실. 근데 뭐 지금 나 멜까지 껴있고 지금 조합이 워낙에 세가지고 <laughs> 웬만하면은 안 질 것 같긴 합니다. 그렇지, 스카한테 그래도 스카는 쓸 유닛이기 때문에 괜찮네요.
우리 약자들을
정손 킵해놓고 정손이랑 뭐 지팡이 하나 정도? 장갑? 정손에다가 지팡이 이렇게 고물상 받으면 될 것 같아요. 골드 굉장히 많이 나왔고 여기서 레벨업 치면서 에코 찾으면 됩니다. 9레벨에. 지팡이도 그냥 카메라한테 넣어놓을게요. 이거 아이템 제거기 하나만 쓰고 싶어요. 에코 나오면은. 어차피 에코 9레벨 치면 금방 나오거든요. 뭐 지금 당장에는 럼블한테 지팡이 고물상 받는 게 더 낫겠지만은 아이템 제거기 좀 아끼고 싶어요. 물론 4개나 있지만 혹시 모르니까 또 이따가 막 써야 될 확률이 써야 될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어쩌면은. 아 근데 나 이거 화공 빼니까 그 니코가 사라졌네? 화공 다시 받아야 되겠네요. 이따가 니코 땡길라면은. 아 저거 보상도 사라지냐? 받아놨던 것도 없어지네. 야 이거 여기서 에코 찾아야 되겠다. 자, 다 쓸 유닛들만 있습니다. 저는 다 지금 전염성인데 다 끝까지 들고 갈 유닛들만 있기 때문에 점점 어마어마하게 세질 겁니다. 조합이. 그렇지. 상대가 안 되죠 여기 레나타 덱. 혹시 뭐 견제할 거 있나 한 번만 확인 좀 해볼게요. 혹시 뭐 사코 삼성각 보이는 애 있으면은 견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약자들을 싸운다.
매일 스킬 한번 박아주고 스미치. 그렇지 그렇지. 말자 순식간에 죽어버리고요. <laughs> 좋아요. 14%까지 쌓았고 별로 별로 안 쌓였네 아직. 딱 한 번 터졌네 스미치는. 와 징크스 개쎄. <laughs> 오매복자 받은 풀템 징크스기 때문에 근본 삼신기 어마어마하게 셉니다. 징크스 좋아요. 그렇지. 이게 반군도 그렇고 매복자도 그렇고 결국에 징크스가 아 이거 이온 하나 먹어가지고 에코에 이온이나 하나 들어갔으면 좋겠네요. 징크스 페어보면서. 문도 이거 승천의 부적 터트리기 전에 잡을걸? 화력 나오지 않나? 승천의 부적 터트리기 전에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나 화력이 좀 많이 세요. 그래도 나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결국에는. 그렇지. 아 말자 킬러네 스미치가. <laughs> 아까부터 말자만 콕 집어서 그냥 계속 죽여버리네요. 나이스. 그렇지. 어휴 좋아 좋아 좋아. 여기 나미도 하나 견제해주고. 야 문도 미쳤는데 근데? 거대한 용상의 체력 많이 넘어가는데 <laughs> 잠깐만 이거 잡을 수 있냐? 이거 거학을 하나 올릴까? 이따가? 그래도 업그레이드. 오 징크스 이성 감사합니다. 그래도 이거 나 업그레이드 3업그레이드나 된 럼블이 있기는 합니다. 일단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자 일단 문도 만났습니다. 여기 용발톱인데 저는 물리덱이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상성상으로는 뭐 나쁘진 않은데 이거 잡을 수 있을까가 문제인데, 스미치가 일단 뒷라인 다 까주고 다굴 치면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아. 스미치 빨리 뒷라인 끊고 일로 합류해라. 그렇지. 야, 이러면 이기지. 승천하기 전에 잡겠는데? 잡았다. 아이 뭐 아무것도 아니네. 들어가시고요. <laughs> 괜히 걱정했네. 잠깐 화공 하나만 키면은 스카 삼성입니다. 자, 니코. 아, 이거 화공한테만 쓸 수 있지. 이 미친. <laughs> 잠깐만. 아, 일단은 이거 태블망은 굴릴게요. 저 럼블이 있어가지고 치감 필요 없을 것 같고요. 내셔 그냥 줘도 되겠는데. <laughs> 야, 뭐 좋은 거 뽑았는데 오히려 좋은데? 아, 스카 삼성. 스카 삼성 띄울게 다음 턴에. 아, 나 이거 화공 이거 니코도 화공한테 밖에 못 쓰지 참. 아, 니코 정도는 쓸 수 있는 줄. 저 이거 다음 턴에 끝나겠네. 피 1 남았네요. 레벨업 치고 뭐 하나 뭐 젤이나 집어넣고 3점 하단 받을까? 원래 에코 2성을 붙여야 될 것 같긴 한데 뭐 앨리스 아니 징크스 여기서 뭐 스킬 한번 1열로 박으면 될 것 같고 따다닥 요렇게. 나미 삼성 띄웠구나 결국에. 근데 이길 수가 없죠 저를. 그렇지. 아, CC기 너무 잘 박았다 징크스. <laughs> 배치 잘 바꿨고 뭐 이길 수가 없어요. 너무나 전체적으로 지금 완벽한 조합이기 때문에 들어가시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주사위 이거 드디어 제가 1등상에 당첨이 돼가지고 가장 좋은 거를 뽑았죠. 3코 이성 스미치. 지금 스미치가 제일 좋은데 그걸 바탕으로 아까 5코 유닛 징크스도 뽑고 제일 좋은 거 되게 잘 떴습니다. 좋아요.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